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금모으기 운동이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성막과 성막기구 제작 전문가인 브살렐과 오홀리압의 인터뷰를 하도록 합니다. 안녕하세요. 파이디온 뉴스 정영근 앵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금모으기 운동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인지 정말 궁금한데요. 현장에 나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나가 있는 허진희 기자.
네, 허진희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금 모으기 운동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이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는지 옆에 계신 황레일 씨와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라엘 씨, 어떻게 이 운동을 하게 되셨나요?
아, 네. 근데 제가 지금 티비에 나오는 건가요? <gasps> 이쁘게 나올라나? 어떡하지? 아, 네. 이 금모으기 운동을 왜 하냐면요. 어, 왜 했더라? 음.
심호흡 한번 하시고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성막과 성막에 필요한 기구들을 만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을 우리가 하나님께 바쳐야 한다고 말씀하셨답니다. 그 말씀을 전해 들었을 때 우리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어요. 막 마음에 막 감동이 막 와가지고 감동이 막 그래가지고 하나님께 내가 가진 최고의 것을 드리기 위해 이렇게 바리바리 싸왔어요. 하나님, 우리 마음을 받아주세요. 받아주세요. 후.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자신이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참으로 아름다운데요. 네, 지금까지 허진희 기자였습니다.
후, 같이 줘요. 받아주세요.
네, 허진희 기자 감사합니다. 다음 순서는 인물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성막과 성막기구 제작 전문가인 브살렐과 오홀리압 씨를 모셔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브살렐 씨, 오홀리압 씨. 어떻게 성막과 성막기구의 제작 전문가가 되실 수 있으셨나요?
저희가 전문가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특별한 재능을 주신 덕분에 우리는 성막과 기구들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
네, 맞습니다.
<laughs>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은 성막과 성막기구를 제작하시면서 혹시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내가 말해야 돼.
어려운 점은 딱히 없었습니다. 뭐 특별한 점을 이야기하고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들을 끊임없이 가져왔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모세에게 찾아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더 이상 재료가 충분하니 제물을 가지고 오지 않아도 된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여러분, 재료가 충분하니 더 이상 가져오지 마세요.
예, 브살렐과 오홀리압 씨 정말 귀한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재능으로 성막과 성막기구가 잘 만들어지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한 마음이 되어 재물과 재능을 하나님께 드린 것과 같이 우리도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바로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오늘 이 사실을 기억하며 가정 미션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가정 미션 소개합니다. 사과 미션 나의 도전입니다. 오늘의 가정 미션을 위해서는 종이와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사과 나를 하나님께 드려요를 기억하며 우리 가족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해요. 우리 가족을 하나님께 드리는 방법을 종이에 적고 이 종이로 멋진 비행기를 접어보도록 해요. 이제 가족과 함께 사과의 포인트를 외치며 비행기를 날리도록 합니다. 이때 이 모습을 영상과 사진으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우리 모두는 나를 하나님께 드려야 함을 기억하며 오늘의 가정 미션 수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사과의 포인트 다 함께 외치고 오늘 파이디온 뉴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나를 하나님께 드려요. 감사합니다. 파이디온 뉴스 정영근 앵커였습니다.